I go up, helicopter.
안녕하세요. 로터마이어입니다. 취업이 가능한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는 군에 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헬리콥터 조종사 자격증은 자가용, 사업용, 운송용 자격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항공안전법 시행규칙에 따르면 자가용 조종사는 무상으로 운항하는 항공기를 보수를 받지 아니하고 조종한 행위를 하는 사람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자가용 헬리콥터를 자신이 가고 싶은 곳으로 조종해서 갈 수 있도록 인가해주는 자격증이야. 즉, 운전면허를 갓 취득한 초보자가 자가용을 타고 친구, 가족들과 여행 가는 것과 비교할 수 있지. 사업용 조종사는 항공기 사용 사업 또는 항공운송산업에 사용하는 항공기를 조종하는 행위를 하는 사람이라고 정의합니다. 돈을 받고 고객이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해줄 수 있는 조종사가 되기 위한 최소한의 자격증이 사업용 조종사 자격증입니다. 즉, 자동차로 비유하자면 택시, 버스 같은 대중교통 운전사가 될 수 있는 면허입니다. 사업용 조종사 자격증부터 보수를 받고 조종이 가능한 자격증입니다. 사용사업에는 산불 화재 진압, 사진 촬영, 측량과 우리가 흔히 아는 비행훈련을 위한 교육기관 등이 해당됩니다. 운송용 조종사는 고객의 화물, 여객을 이송하는 항공운송사업의 목적을 위하여 사용하는 항공기를 조종하는 행위가 가능한 조종사 자격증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사용사업과 달리 여객 및 화물을 이송할 수 있는 자격증인 거지. 우리가 여행할 때 흔히 타는 대한항공, 아시아나와 같은 민항사의 항공기를 조종할 수 있는 자격증이라고 이해하면 돼. 따라서 비행시간이 축적될수록 자가용, 사업용, 운송용 조종사 자격순 취득합니다. 다음 표는 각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자격 기준 시간입니다. 취업이 가능한 사업용 조종사 자격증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최소 100시간 이상의 비행시간이 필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가용 조종사 자격증 취득 후 군 조종병과 특기로 지원하는 게 합리적인 진로 선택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내 돈을 투자해 사업용 조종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 사용 또는 운송사업 회사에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어렵습니다. 첫째, 경제적 이유입니다. 사업용 조종사 취득 비용은 약 1억 2,500만 원으로 거금입니다. 둘째, 갓 취득한 사업용 조종사를 업체 기관에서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1억을 넘게 자비를 써서 사업용 조종사 자격을 취득했지만 취업시장에서는 당신은 갓 자격증을 취득한 초보자 취급을 받는 것이죠. 비유하자면 운전면허를 갓 취득한 초보 운전자가 F1 카레 레이싱팀에 가려고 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또한 여러분이 고객 입장에서 헬리콥터를 타고 여행을 간다고 가정하자. 사업용 자격증을 갓 취득한 초보 조종사가 운항하는 헬리콥터를 여러분은 안심하고 탈 수 있어요. 특히 소방청, 해양경찰과 같은 관에서의 헬리콥터 임무는 험준하고 위험한 산악지역에서 인명구조 및 위급한 환자 이송 등의 긴박하고 어려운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비행시간이 많은 베테랑 조종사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사업용 조종사를 갓 취득한 상황에서는 취업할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다음은 기관별 조종사 모집 채용 공고에 나온 최소 지원 가능한 비행시간입니다. 소방과 해경 조종사는 최소 1000시간, 산림청은 최소 500시간이 지원 가능한 비행시간입니다. 그래서 헬리콥터 자격용 조종사를 취득한 후에 비행 교육 비용이 무상이면서 수천 시간의 비행시간 축적이 가능한 군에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 즉, 헬리콥터를 조종하는 장교 또는 준사관으로 임관하면 고성능 터빈 엔진 헬기를 조종하는 기회를 얻게 되고 직업 군인으로서 월급도 받으니 경제적 안정과 많은 비행 임무를 통해 수천 시간의 비행 경력이 쌓이는 것이지. 군에서는 편차는 있지만 1년에 150에서 300시간을 비행하니까 10년 이내에 대부분 1000시간은 충분히 넘게 되지. 또한 한서대와 같이 일부 전문 교육기관은 군과 MOU가 맺어져 있어 군에서 등록금을 지원해주기도 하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담 없이 학교를 다닐 수가 있습니다. 또한 20년 이상 군복무 시에는 군인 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20년 복무 후 민간기업과 소방청, 산림청 등과 같은 관으로 이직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헬기 조종사가 되기 군에 가야 하는 이유와 장점에 대해서 요약하면, 첫째, 비행교육에 소요되는 비용을 절약할 수 있고, 둘째, 취업시장에서의 경쟁력 확보를 위한 비행시간 축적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헬리콥터 조종사로 커리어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군에 가는 것이 유리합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